자, <laughs> 그분이 오셨답니다.
왔구나.
왔구나. 고등어 밭이야.
고등어 밭이랍니다. <laughs> 예, 옆에 분도 왔습니다. 아, 빠졌습니다. 예, 한 분은 빠졌고요.
여기 한 1,000원은 깜빡거려야 여기 따로 먹는 모양인데.
자, 저기도 왔나요? 걸렸나요? 자, 저기 분은 뭐가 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닙니다. 안 왔습니다. 저기 분은 다른 낚시를 하시네요. 고등어 잡으시는 게 아니고요. 대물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. 대물 낚시. 대물 낚시를 하십니다.
얼마 안 나오지.
자, 그물 낚시 캐스팅 들어갔습니다. 자, 그물 낚시는 반응이 오고 있습니다. 자, 들어갔습니다. 히트. 자, 그물 낚시가 역시 조금 빠릅니다. <laughs> 제일 늦게 던지셨는데 제일 빨리 반응이 왔네요.
자, 예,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, 올라왔습니다. 자, 사이즈 괜찮네요. 자, 아야진, 예, 내항인데요. 예, 영상을 마치려고 그랬는데 저기 또 왔네요. 자, <laughs> 예, 낚시가 아주 고기가 잘 나오니까 다들 즐거워하시네요. <laughs> 자, 여기 마무리하고요. 또 다른 곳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사람이 제일 못 잡았어요. 지금 잡는 사람 있잖아요.
<laughs> 제일 못 잡으셨는데 100마리 잡으셨나? <laughs>
아니,
내가 잡은 게 한 100마리 되고요.
예.
신문도 제대로 못 하고요.
여기는 한 50마리.
예.
여기도 한 50마리.
아, 그래요?
<laughs>
<laughs>
아무 왔잖아, 이거 봐.
바로 보네.
아, 예.
엄청나게 오죠.
자, 영상을 마치려고 그랬는데 고기가 계속 나오네요.
알았어!
빨리 끄집어내셔.
<laughs>
아이. 아침에 많이 나왔어요. 아침에 뭐.
아, 아침에요?
예.
아침 시간에 많이 나왔답니다. 하지만 지금 1시쯤 됐는데요. 지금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지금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. 또 다른 곳의 소식을 알려드려야 되니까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10월 25일 11시 30분입니다. 제가 시간을 말씀을 안 드리는데요. 제 방송을 의심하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요. 저는 영상을 찍으면 뭐 30분이나 1시간 안에 영상을 올립니다. 그래서 지금 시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아야진으로 나왔는데요. 그리고 예, 그런 사이 저기에서 학꽁치가 한 마리 올랐네요. 학꽁치도 전갱인가요? 아, 학꽁치 맞습니다. 자, 아야진 기차바위인데요. 여기선 학꽁치가 많이 나옵니다. 요즘 학꽁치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. 오늘은 고등어 낚시를 좀 보려고 가보려고 합니다. 어제 아야진 내항에서 고등어가 많이 나왔습니다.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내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항으로 들어왔습니다. 저는 방송을 하면서요, 사실에 근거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편집이나 이런 걸 안 하기 때문에요, 있는 사실 그대로를 방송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요, 바다의 상황은 항상 바뀌고 있으니까 저도 고기가 어디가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. 그런데 저보고 고기 잡을 수 있는 곳 좀 가르쳐 달라고 그러는데요, 전 그런 거는 안 합니다. 어제 많이 나왔던 곳에도 오늘 가면 또 안 나올 수도 있고, 안 나왔던 곳이 고기가 나올 수도 있고요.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시고 스스로 <laughs> 찾아가셔야 됩니다. 제가 지정한 장소에 고기가 안 나오면 제가 욕을 먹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담스러운 말씀은 안 드리고요. 알아서들 찾아가셔야 됩니다. 자, 오늘 좀 어제보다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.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요, 어제는 많이 나왔는데 오늘은 어제보다 저조한 것 같아요. 자, 여기 고기 잡아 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등어 몇 마리 잡으셨다는데, 예, 세 마리인가? 어제하고 시간이 틀려서 그런가 모르겠네요. 자, 어제는 하루 종일 오전에 좀 많이 나오고 하루 종일 잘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오늘은 예, 좀 안 나온 것 같습니다. 어제 오신 분들이 다 잡아가셨나? 안녕하세요. 좀 잡으셨어요? 아, 그래요? 어제 해놓으셨어요? <laughs>
한 20마리.
아, 20마리요? 그래도 많이 잡으셨네. 오늘 잘 안 나왔다는데.
다 손질해갖고 다 해놨는데.
아, 오늘 잘 안 나온다고 그러는데요. 한 20마리 잡으셨다고 하시네요. 자, 여기다 손질을 해 놓으셨네. 아, 거기다 해 놓으셨구나.
소금 뿌려놨어.
자, 예. 네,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이러다가 또 고기가 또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. 아직 11시 반, 12시가 조금 안 된 시간입니다. 요 시간대가 또 소강 상태이기도 합니다.
히트.
이거, 아니, 나 지금 동해안에 와 있어요.
자, 여기 한 분이 그물 낚시 하시는 것 같은데요.
어,
예, 올라오고 있네요.
낚시하러 왔어, 낚시하러.
자, 고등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
어제 방송 보고 나오는 이리 온 건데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많이 잡으셨어요?
그거 이제 팻말 그냥 해놨지.
지금 좀 덜한데요. 그리고 우리가 씨알이 작아요.
아, 예.
이거가.
아, 그물 낚시는 그래도 많이 잡으셨네. 한 20여 마리 이상 되는 것 같아요.
이 그물 낚시는 인제했고, 카드 채비 가지고 하다가 안 나와가지고 이걸 바꿨더니 바꿨어요.
네. 네. <laughs> 자, 그물 낚시는 금방 하신 거고요.
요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카드 채비로 하셨답니다. 카드 채비로 하시는데 안 나와가지고 그물 낚시로 바꿨다고 하시네요. 아, 어제 그 많았던 고기들이 다 어디 갔을까요? 또 항구가 또 가까운 데 있어 갖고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물 낚시 준비를 하셨는데요.
반암 낚시공원도 어제 방송, 어제 저기였나요?
예?
반암 낚시공원도 어제 거였나요?
예, 그렇습니다. 예.
꽁치가 많이 물려 거기 다 딱 이래.
아, 학꽁지가 크더라고요, 거기는.
내가 꽁치 무지하게 물리더만요, 거기.
예, 예. 자, 캐스팅 했습니다. 아, 금방 배가 지나갔습니다. 아, 예, 여기 히트, 히트, 옆에 분 히트. 아, 옆에 분도 그물낚시. 예. 그래도 그물낚시에는 반응이 오고 있습니다.
계속 오는데, 뭐.
그물낚시는 계속 나와요?
네.
아, 그러면 그물낚시에 계속 나오면, 자, 일반 찌낚시 하시는 분들은 조금의 실력의 <laughs> 문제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입질이 좀 예민할 때도 있고요 하니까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물낚시 지금 계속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.
아, 어제 알려줘서 내가 5월 있다가, 어제 5월에서 뵀잖아.
아, 야, 그러시구나.
5월에서 뵀다가,
<laughs> 예. 자, 어제 오리에서 뵌 분이에요.
안 가고, 자고서 여기서 자고서.
예. 아, <laughs> 그래서 많이 잡으셨어요?
많이 잡았어요.
많이 잡으셨네.
제가 제일 많이 잡았을 것 같은데?
어, 그래요? <laughs> 자, 아, 많이 잡으셨네요.
한 2, 30마리 될 거야.
아, 예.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되십시오.
자, 또 그물 낚시에 반응 온 것 같고요. 저 옆에 분도 히트. 자, 그물 낚시 왔습니다. 예, 이번에는 좀 사이즈 좋네요. 예, 좀 사이즈 큼직한 놈으로 들어왔습니다. 자, 옆에 분은 뭘 잡으셨나? 뭘 잡으셨는지. 아, 고등어 잡으셨습니다. 옆에 분도요. 자, 옆에 분도 잡으셨고. 안녕하세요. 자, 옆에 분은 카고 낚시를 하시는데.
어제 유튜브 잘 봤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
어제 유튜브 여기 왔는데 잘 나오네요.
캐스팅. 아, 안 나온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, 잘 나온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, 조금 실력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보여드려요?
예, 좀 보여주십시오.
만큼 잡았어요.
자, 예. 많이 잡으셨네. 예, 대충, 대충 봤습니다. <laughs> 너무 자세한 거 구독자분한테 보여드리면 안 됩니다. <laughs> 대충 보여드려야 됩니다.
궁금해서 더 오시게.
<laughs> 자, 카고 낚시에 또 왔었나요? 왔었나요? 아니면 모르겠습니다. 아, 또 왔나요? 아, 예, 왔습니다. 예, 옆에 사장님은 연실 히트. 아, 예, 히트. 좋습니다.
터진가?
지금 현재는 그럭저럭 잘 나온다고 말씀드리기도 그렇고, 안 나온다고 말씀드리기도 그렇고, 그럭저럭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럭저럭. <laughs> 자, 캐스팅이요. 좀 멀리 캐스팅 하셨습니다. 아, 예, 뭐, 입질인데, 예, 찌가 막 움직이고 있습니다.
고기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.
왜?
살살하라니까.
아, 그렇다, 야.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줄이 관계.
예, 낚싯대가 흰 거 보니까 물은 것 같기도 하고요. 아, 예, 물었네요. 자, 물었습니다. 예, 잘 나오는데 안 나온다고 그러네. <laughs> 아, 예, 저기 조사님 또 히트. 히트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장비에 따라서, 채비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네요. 카드 채비랑 그물낚시 최고인 것 같습니다.
너무 잘아, 근데. 어이.
자, 저쪽에 또 입질이 온 것 같습니다. 네, 올랐습니다. 고등어가 올라왔고요. 히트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마리 들었네요. <laughs> 두 마리 들었습니다. 두 마리 들었습니다. <laughs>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1타 2피입니다.
에이, 가만히 좀 있어라. 이렇게 가만히 좀 있어.
옆에 조사님도 히트. 자, 고기가 보입니다. 예, 올라왔습니다. 저기도 또 왔나요? 자, 여기는 빠졌습니다. <laughs> 빠졌습니다. 아, 다 와서 빠졌습니다.
불교를 믿어서 방생하는 거예요.
<laughs> 자, 어제보다 많이 나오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래도 심심찮게 나오고 있습니다. 또 이러다가 또 다른 놈들이 또 무리를 끌고 들어오면 또 잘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여기 또 들어와 있던 놈도 나갈 수도 있고요. 지금 현재 뭐 많은 욕심을 내시기보다는 한 10마리 정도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마음 편하게 낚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조사님도 잘 잡으시네요. 자, 잘 잡으십니다. 아, 이건 좀 사이즈가 컸습니다. 야, 금방 잡혀서 싱싱하네요. <laughs> 또 히트인가요? 네, 또 히트입니다. 낚시를 하시면요, 또 안 나오는 시간대가 있고요, 나오는 시간대가 있습니다. 그런 시간대도 잘 맞추셔야 되고요. 자, 여기도 나오고요. 자, 또 나왔습니다. 자, 캐스팅 했습니다. 아, 이 정도면 고기가 안 나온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아, 고기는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여기 조사님도 히트. 아, 예. 끝에 걸려 나왔습니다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자, 그물 낚시도요, 새건 잘 안 잡힙니다. <laughs> 길이 좀 나야 됩니다. 흐물흐물 잘 펴져야 되는데, 그물 낚시도 길을 잘 내시고요. 또 밑밥이 한 번에 쫙 빠져도 안 되고요. 또 안 빠져도 안 되고요. 꾸준히 줄줄 잘 빠져야 됩니다. 자, 옆에 조사님도 히트. 아, 빠진 것 같습니다. 아깝습니다. 자, 한눈 파는 사이에 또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건 좀 큰데요, 그래도?
네, 좀 커요.
예.
이런 것도 가끔 나오고.
자, 이상 아야진이었습니다. 잘 잡으시는 분은 잘 잡으시고요. 못 잡으시는 분도 잘 잡으시네요. <laughs> 자, 이상 아야진이었습니다. 영상 마무리하고 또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